그새 또 삼색 버드나무가 자라가지고, 오메, 세상에. 지저분하긴 하다. 이 삼색 버드나무가 확실히, 응? 너무 잘 자라니까 다른 애들이 그늘이 져가지고, 그지? 여기 방울이 놀이터인데. <laughs> 아이고, 방울 못 뜯어먹는 거야? 응? 이 밑으로도 이렇게 가지가 번져나왔으니 참 우리 방울이는 좋아하는데. 신났네. 가지치기 해놨더니. 방울아, 막 다 뜯어먹을 기세인데? 가지치기 해놨더니 들어가서 놀기가 더 편한가 봐. <laughs> 삼색버드나무는 맨날 가지치기 하는 게 일인 것 같아, 그지? 방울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세상에 저렇게 잘 들어가서 노네? 까꿍. 방울이 까꿍. 아, 바람이 너무 좋다. 방울이도 신났네. 너무 흥분했는데 방울이? 좋아가지고. 여기는 방울이 놀이터야, 놀이터. 그늘이고.
다 부러지겠네. <laughs> 그 튼튼하다. 방울이를 잘 지탱해주고 있네, 나무가. 드디어 다 노르셨나 보다. 응? 드디어 다 노셨어? 어? 방울이? 작업하세요, 아빠. 아직도 자를 게 있어? 화이트 핑크 셀릭스가 아주 그냥. 근데 이렇게 자르는데도 금방 자라. 신기해. <laughs> 정글 숲이 됐네, 완전. 여기 밑에 잘라야지. 이거 싫다며. 끝. 가지치기 끝이야, 자기야? <laughs> 이거 셀릭스 밑에 잘라줘. 마무리해줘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<gasps> 밑에서도 꽤 많이 나서 그렇게 자르는데도 나네. 외목대로 키우기 힘드네.
우리 용용이를 왜 막 던져? 내가 폴란드 가서 사온 용용인데 헐, 모아이 목상도 막 던져버리네. 아, 자기는 이제 터프한 콩새님으로 나가는 거야, 자기야. 어? 미스김 라일락도 이 그늘에 있어가지고 잘 못 자라나 봐. 미스김 라일락도 그래서 못 자라는 거지. 아니야? 잘 자라고 있는 거야? 거기 개나리도 참 예쁘게 폈는데. 와, 난 너무 더워서 이제 가야겠다. 더워. 화이트 핑크 셀릭스 가지치기 하고 여기 미니 정원 화단 지금 풀 정리하시네요. 저는 깨끗해지면 다시 오겠습니다.
Makes you wonder.